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스 토박이다. 어제 공유했던 두 박스 모두 올킬을 해서 기분이 좋다. 오늘도 우리 연승 이어가도록 하자. 시간 없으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라고 오늘 경기 바로 시작할게. KBO LG 대 한화. 결론부터 말하면 LG 승을 생각한다. 지금 한화는 나는 내리막이라고 생각이 들어. 믿었던 불펜에서 지금 과부하가 걸리면서 경기를 말아먹기 시작했지. 반면에 LG는 빠따가 다시 살아나면서 진짜 최근에 미친듯이 상승세를 타는데, 오늘 선발이 임찬규 대 류현진이면 LG가 충분히 한화 상대로 또 다득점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된다. 이 경기는 LG 승으로 한번 가봤어. 두 번째, 키움 대 두산. NC를 sweep한 키움 대 아쉽게 LG한테 losing 시리즈를 기록한 두산 간의 매치다. 이 경기는 두산의 승을 예상을 하는데, 일단 키움이 분위기는 좋지만 그래도 선발이 0승 11패 김윤하 대 잭 로그라면은 두산을 안 갈 수가 없지. 키움이 NC랑 3연전 내내 혈투를 벌이는 바람에 지금 불펜이 아주 개혹사를 당했잖아. 조영건, 원종현, 주승우 이 핵심 3인방 3연투를 해가지고 오늘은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키움이다. 그렇다면 김윤하가 긴 이닝을 절대 못 갈 텐데 불펜 가면 싸움에서 아주 박살이 날 키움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이 경기는 두산의 승으로 가보도록 할게. 케이리그 전북대 안양. 리그 1위 전북대 리그 11위 안양 간의 매치다. 이 경기는 전북 가야지. 전북 홈이기도 하고 결장자 타격이 전혀 없고 또 안양 상대로 올 시즌 두 번 붙어서 두 번 다 무실점으로 승리했던 전북이다. 전북 부러지면 뭐 재수없는 날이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든다. 전북 승 갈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93회차 금요일 경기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는 총 2장 나가니까 참고하길 바래. 다들 그럼 불금 잘 보내고 나는 다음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